역시 나는 드라이빙 아이언인 것 같아. 안녕하십니까. 전지적 피터 시점의 피터 김종진입니다. 드라이빙 아이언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, 그 예전부터 굉장히 얘기가 많아요. 드라이빙 아이언이 좋냐, 유틸리티가 좋냐, 어느 게 나한테 더 효율적이냐, 이렇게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, 그건 제가 전에도 언급한 적이 있는데 그건 개인적인 취향이에요. 아이언 쪽에 조금 더 내가 좀 자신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드라이빙 아이언을 이제 선택을 하시는 거고, 드라이빙 아이언이 많이 가냐, 유틸리티가 많이 가냐, 머슬 백이냐 cavity냐 이런 개념보다도 사실상 더 의미 없는 얘기인데,
구독, 좋아요는 안 해요?
이런 분들이 있어요. 무조건 드라이빙 아이언이 멀리 간다 하시는 분이 있고, 아니다, 무조건 유틸리티가 멀리 간다. 로프트가 같은 조건에서는 제가 볼 때는 별 차이가 없어요. 어떤 장비를 가지고 테스트 한다라면은 같은 로프트를 가지고 이제 쳤을 때 길이도 같겠죠. 그런 경우에는 거리차는 저 거의 없다 보고, 어떤 자신감인 것 같아요. 그 클럽에 대한. 드라이빙 아이언에 대해서 자신감이 있으신 분들은 드라이빙 아이언의 거리가 더 많다 충분히 생각할 수 있고, 유틸이 자신 있다, 나는 롱아이언 절대 못 치겠어, 4번도 힘들어, 5번 아이언도 사실 구색 맞추려고 가지고 다녀 하시는 분들은 이제 util 쪽으로 갔을 때 util에 대한 좀 강세를 가질 수 있어서 서로 개인차지 거리차는 그렇게 크게 나지 않는다. 뭐 저도 예전에 한번 언급했죠. 나는 드라이빙 아이언보다는 util이 치기 편해서 그쪽으로 갔다. 그건 개인의 선택인 것 같아요. 뭐가 더 많이 가는 클럽이다 이렇게 오해는 없었으면 좋겠고, 보면은 모든 클럽에는 이렇게 로프트 각도가 표기돼 있는데, util과 이제 드라이빙 아이언은 틀린 로프트 가지고는 당연히 거리가 생길 수밖에 없으니까 그걸 잘 확인하고 사용하시면은 나한테 더 유용할 수 있고, 제가 두 개를 다 쳐봤을 때 탄도에 있어서는 차이가 조금 있긴 있더라고요. util 쪽이 탄도가 좀 더 높은 탄도를 형성할 수 있는 어떤 장점도 있긴 있고, 반대로 바람이 불 땐 낮은 탄도가 유리하겠죠. 그때는 드라이빙 아이언. 두 클럽 다 자신 있다라면은 봄이나 초겨울에 그때는 드라이빙 아이언 쪽을 쓰고, 날씨가 좋고 바람이 별로 없을 땐 util을 쓰면은 훨씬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. 어떤 자신감인 것 같아요. 그 클럽에 대한 드라이빙 아이언과 유틸리티 뭐 큰 차이 없다. 내 자신감에 있어 선호하면 된다. 좋은 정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